어, 어, 어!
이쪽으로 가서 봐봐. 이쪽으로 가면 되게 잘 보여.
있다, 있다, 있다.
세 마리 있어 지금. 언니 여기서 여기서 봐. 어, 아, 언니 키가 안 돼?
야, 키가 안 되네. <laughs> 씨.
정말. 어, 너무 귀여워. 세 마리 미쳐.
먹을 거 던져줘봐.
근데 근데 너무 잠깐만 이거 애기들한테 너무 끈적거리면
어. 어머, 괜찮아? 조금만 잘라서 줘, 조금씩.
언니 가위가 더 있어? 나 근데 손을 안 잘라. 제 갈색이가 너무 귀엽다 했잖아 내가.
응.
얘들 맛있게 먹어?
어, 먹네. 아니, 도망갔다. 저거.
똥강아지들 뭐해?
아, 온다.
어, 온다 온다. 귀여워. 아, 귀여워. 제, 제, 제 구석에 있는 새끼는 경계심이 많다.
어.
성격이. 네, 보여? 하, 아야.
어, 백조 저쪽 옆에 있는데?
아, 아예 안 움직여. 언니 여기 고구마 계속 이렇게 있어.
어.
엉덩이 봐, 너무 귀여워. 아, 얘 쟤 진짜 너무 귀엽다, 갈색.
어, 어. 얘들아, 이리 와.
아니, 어떻게 저렇게 점에 갈색이 나오지? 너무 신기하다. 아, 귀여워.
응.
아, 아.
이리 와.
제가 지금 챙겨주고 있나?
아.
응?
그리고 서로 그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다. 얘가 먼저 찜했으면 <laughs> 얘가 먹고.
<laughs>
얘들아, 이리 와.
응? 걔 어디 갔어? 갈색점? 들어갔어?
저기 있어. 엉덩이만 내밀. 아! 와, 진짜 똥똥이 귀엽다.
<laughs> 귀여워.
쟤 엄청 크겠는데? 발이랑 두툼해.
귀여워. 쟤 맨 끝에 있는 이제 한 번도 안 움직이는 애는 계속 게으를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신경도 안 써, 진짜.
아,
그래서 새끼들끼리 친해갖고 계속 지들끼리 모여있다.
응. 아이고.
아, 귀여워. 한 명, 한 마리는 계속 움직이지도 않고 하품하고, 한 마리는 계속 나뭇가지를 저렇게 씹으면서 있어.
진짜 웃기네. 귀엽다.
그러니까.
왜? 게으르나?
아, 귀여워. 지금 나뭇가지고 싸우고 있어. 내놔, 내 거야. 내가 먼저 계속 씹고 있었는데 왜 네가 가져가 그래?
뭐야?
<laughs>
귀엽하냐?
안녕하세요.
같이 씹자. 와우. 손으로 이제 내 거라고 또 이제 얼굴 밀고 있어. 저리 가.
어, 바둑이 너무 얌전한데?
이거 아직은 사람에 대한 그런 게 없는 것 같아.